우리가 오늘 묵을 투게더 펜션이에요. 들어가 보세요. 어, 여우가 기다리고 있네. 팽이 재밌어? 바깥에 보여서?
시작해보자. 네, 안녕, 나한테 이거 줘볼게요.
거기 실내야? 밤새 해열제 먹어도 열이 안 떨어졌는데 의사 선생님 집에 있으라 그랬어.
음, 개만큼가.
대왕 큰 거 잡을 거야? 드디어 잡았어.
아빠 쫓아봐봐.
잡아. 야 이거 먹어도 되겠다 선동아. 잡았다.
엄마, 엄마, 엄마.
뽀미는 그렇게 나와 있어. 멍멍이들처럼 같이 나오고 있어.
아니 얘가 살이 꽤 돼 이거 봐. 이거 회, 회도 되겠어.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우리가 오늘 묵을 투게더 펜션이에요. 너 집 봐봐.
어?
우와 여기서 캠프파이어 하는 거야 불.
푼타이.
음 재밌겠지.
어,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음 나중에 해보자.
어, 푼파이야라고. 응.
들어가자.
아, 여기 마당이다.
어 어때?
어? 여기 진드기 없을 것 같은데?
진드기 없을 것 같아?
응, 어, 밭이 다 딸려 있잖아.
그렇네.
응.
들어가 보세요.
여.
어, 여우가 기다리고 있네. 팽이도 기다리고 있네. 여우는 솜솜이를 반겨주잖아. 땡땡. 여우. 다친다 다쳐. 인형들이 많지. 여기 사진 찍는 건가 봐.
이야.
아니 그거 지금 주면 안 돼. 나중에 주자. 나중에. 왜냐면 싸우니까.
소리가 나네.
음, 우리도 이렇게 할까?
진짜 살아있어.
살아있다고? 아니야.
만져볼까? 우와. 아빠 만져봐. 하트 모양으로 있어. 입에 쪼꼬미.
쪼꼬미 잘해.
여우야, 너 아버 이게 제일 좋니?
가서 가자 뛰어. 솜솜 뛰어. 일로 와. 더 달려. 솜이 달려. 솜이 달려. 우후!
좋아한다.
좋아하네.
와, 완전 좋아한다.
아.
아빠
어, 비행기 많이 온다.
어, 내가 내 발이 밟고 갔다.
아,
생각 이렇게 달리네.
아, 엄청 신났네. 달려, 달려, 달려. 자, 누가 먼저 사들어오는지 준비 시작! 달려!
내 똥구멍 끝났어.
잠깐만 끝났어. 다시 줘. 뺏어, 뺏어. 뺏어, 뺏어. 그렇지. 널리 멀리 던져. 휙. 옳지.
아. 자, 누나 먹여줘봐.
아.
어. 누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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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안 떠졌대.
이렇게 뜨는 거야.
먹여주는 거야, 많은 거. 어, 간다, 간다. 아, 해줘. 아.
누나.
누나, 아.
누나 아.
와! 누나 먹여줬네. 또 먹여줘, 또 먹여줘, 또 먹여줘.
아, 한 번 더.
계속 먹여줘. 엄마 잡아줄게. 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 눈을 뭐.
와우 잡았다. 와우 잡았다.
다행이다.
와우 잡았다. 그럴 것 같더라고 느낌이 막 왔어.
여기서 불, 불, 피, 지피자. 쪼꼬미. 아, 바다가 보인다, 섬섬아. 올라가잖아! 어디 가냐, 탱이야. 저기 바, 비행기 보여, 섬섬아. 재밌다, 그치?
아,
바다도 보이고. 응.
이제 여기 내려가서 여기 한번 가보자. 조금만 가보자.
가보자.
또 탐험을 시작해보자, 아빠.
탐험을 출발. 야호. 얘 구멍 사이사이로 바깥을 볼 수가 있네.
탐험을 시작해보자.
탱이 재밌어? 바깥에 보여서?
여기 가면 그럼 계단 문 열리는 것도 있고 계단도 있고 그래. 바다가 보여.
어.
그리고 흙도 보여.
흙도 보여.
응.
음, 좋은 집이네.
응. 이렇게. 큰 고기, 그렇게 큰 고, 큰 물고기 잡으니 아빠가 이렇게 올려주고 아빠가 이렇게 해주고 거야.
아빠 도와줄까?
응.
알았어. 탱.
어.
응, 오늘 탱이도 같이 낚시하러 갈 거야. 탱이 같이 도와줘.
흔들흔들해서 탱가 떨어지면 어떡해, 바다에.
선미가 구해줘야지.
응, 물릴 수 있잖아. 그럼 목줄 당겨가서 아빠가 이, 으짜, 으짜 이렇게 하면 되지.
알겠어. 아빠 구해줄게. 그럼.
아니 왜 벌써 왔어? 나간 지 얼마 안 됐잖아.
바지 입으러 왔다.
아니 아니 애를 팬티만 입혀서 내보내면 어떡해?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머리도 안 묶고 아우 정말 아버지 탱이도 그냥 들어왔네 차만 타고 왔어 아니 애를 그냥 이러고 나간 거야? 진짜 어떻게 하나하나 내 손길이 없으면 애들이 다 아, 어, 어머머, 제법 많이 걷는다, 너. 세상에, 세상에. 어머머머, 열 발자국 이상 걸었어.
저기도 망했다.
거기 실내야? 실외야? 안 돼. 밤새 해열제 먹어도 열이 안 떨어졌는데. 의사 선생님 집에 있으라 그랬어. 너 지금 방금도 해열제 먹었잖아. 지금 열나서. 여우 테라피.
아빠, 나 바지.
우는 아이도 뚝 그치게 한다는 여우 테라피.
엄마 바지 어딨어요?
여우 테라피.
잘 갔다 올게. 안녕, 난 잘 갔다 올게.
여. 여.
뚱뚱하다, 뭐. 잡아봐서도 많이 줄게.
갔다 와, 안녕. 이리 와, 이리 와. 이미 떠났어. 아이고, 졸려라, 아이고, 졸려라.
원래 바당 체험마을. 오늘 어떻게 할 거야?
음, 개만큼가.
대왕 큰 거 잡을 거야? 고기들 구경하자 우리. 와 진짜 많다.
또 있다.
어.
거가 좀.
아무데나 앉아서 하세요. 미끼 여기 있어요?
네.
아, 미끼 이거 하나 가져가시고.
자, 우리도 여기서 해볼까?
응. 응. 아빠 여기.
기다려 기다려. 아빠 잡았다. 아빠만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아, 잡았네.
<laughs> 드디어 잡았어.
해줄게. 거 먹어? 집에서 거 먹어? <laughs> 그래 좋아, 그거 좋은가 본데 얼굴이.
에, 엄청 좋은 거야 지금 <laughs> 무서운데. 이건 뭐예요 종류가?
어랭이.
뭐 뭐라고요?
제주도 어랭이. 네가 만져 이제 가시 없어.
아니 못 만져. 안녕 하고 옳지 이제 넣자.
옳지. 자.
솜솜 <laughs> 드디어 잡았다 우리. <laughs> 드디어 네 소원을 이뤘다.
아빠 쫓아봐봐.
잡으라고. 알았어.
이름이 삼손?
솜 하솜인데 별명이 솜솜이에요.
응.
예, 태명이 솜솜이.
솜솜이. 태명이 솜솜이.
잡았다. 야, 얘 크다. 야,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어이 그 집에 가 먹어도 돼 진짜.
야, 이거 먹어도 되겠다, 솜솜아.
야, 너 진짜 이거 어랭이야.
아, 어랭이야?
엄마 왜
이런 거 없어.
잡았다. <laughs> 표정이. 아빠가 잡았어.
음, 진짜 크다 이거.
아빠 낚시 배워야겠다.
이거 졸이면 먹어도 맛있고 라면 넣어도 맛있고 이거 뭐 이거 회 떠도 먹어 이거 새꼬시 새꼬시 뜨면 맛있어.
졸이면 또 왜 먹어요, 이걸로? 와. 아, 진짜요? 어. 우와, 우리 엄청난 거 잡았네, 삼성.
아직 자고 있나? 뭐야? 쪼꼬미도 들어왔어. 도 다 들어왔어. 일어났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우, 열난다. 해열제 또 먹어요. 열나서 깼구나. 아이고, 해열제 또 먹어야겠다. 아빠랑 누나랑 왔나봐. 멍멍이들이 멍멍하네. 왔어, 아빠, 얘들아? 멍멍이처럼 나가고 있어. 멍멍이들처럼 나가고 있어. 호미는 자?
어.
아이고, 잠들었구나. 쟤 봐봐, 쟤도 멍멍이처럼 저렇게 나와 있어. <laughs> 멍멍이들처럼 같이 나오고 있어.
김노랑이.
김노랑이 자기 안 데리고 갔다 얼마나 울었는데.
그치 서운했지.
서운함 표현하고 있는 중이잖아.
오야우. 앉아봐. 아빠가 잡은 거 보여줄게.
아, 잡았어? 잡아서 가지고 왔어?
짜자잔.
뭐야, 뭐야? 진짜 잡았어? 아, 진짜네.
그래. 노랭이야 노랭이.
아니, 어떻게 먹어?
이거 먹는 거래. 내가 손질해서.
아니야, <laughs> 나는 못해.
응.
먹어, 먹어, 먹어?
먹지 마.
민물이야?
아니 바닷물이지.
근데 왜 먹어? 조금이야. 어머머머, 쥐치 아니야?
으아! 아니야 노래기.
노래기?
이게 자연산밖에 안 된대.
왜 먹을러 먹으려 그래 얘?
이거 먹는 거래 진짜 맛있는 생선이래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얘 왜 먹으려 그러는 거야? 왜 먹으려고 하는 거야? 놀래면서 재밌어 하네.
음, 노랭이라고 진짜 맛있는 생선이래.
아 진짜 그래서 오 제주도 생각.
제주도에서 얘 회도 먹어도 맛있고 조림 해 먹으면 진짜 맛있대.
어 그래 우린 구워 먹을까? 으 나는 손질 못해 자기.
어 우리 구워 먹자. 나도 못해.
아 얘 어떻게 손질해 나 못해. 아 나는 모르겠다. 으 어저저 물고기.
어 물고기 물고기.
어 물고기야 물고기. 물고기. 못 만져. 못 만져.
먹어.
아니 엄마 징그러워서 먹기 싫어.
아니야, 맛있어.
그럼 쏘미가 먹어.
아, 엄마가 먹어.
아니 왜 네가 안 먹는 거 엄마 보고 먹으래.
아니, 엄마, 진짜 맛있어요. 한번 딱 한 개만 먹어봐요. 엄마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아 엄마 너무 먹여주고 싶었어?
응.
알았어. 소미가 잡은 거 엄마 먹여주고 싶었구나. 알았어.
음, 맛있다고 그랬어.
엄마 먹. 그러면은 아빠가 다듬어 주면 엄마가 먹을게. 알았어.
음.
맛있다 그랬죠? 음 그런 말이었군요. 알았죠.
나는 매운 거밖에 없어서 못 먹는데.
아 너 못 먹어?
음, 매운
아니 안 먹게 해줄게 아빠가.
안 맞게 해준대 아빠가.
거밖에 없- 그런 맛이 없어.
자기는 절대로 먹지 않.
라면에 내 물 씻은 걸로 어,
아니 내 물고기를 라면에 넣어 먹는다고?
아니야 소미 먹수. 오 라면 너무 먹는 진짜 맛있대.
라면에 물고기 넣는 사람 처음 봤어. 아 그런 거야?
아 매운탕처럼 먹으라는.
매운탕처럼 먹는 거구나. 대단하다 자기야.
냥. 냥. 냥냥냥. 냥냥냥냥냥.
정신을 못 차리는데.
아니 얘가 살이 꽤 돼 이거 봐. 이거 회, 회도 되겠어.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 회로 먹는 다음에 도망간대요.
여우야. 솜솜. 이거 봐 아빠 오늘 잡은 거.
이거 구워 먹을 거야? 구워 먹자.
어 그거 먹을 거야. 완전 잘 익었는데?
수육 같다.
어.
수육이네 수육이야.
육즙을 아주.
음, 살짝 미안한 감이 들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간 안 했어.
아니 그냥 살을 한번 느껴보자. 맛있네.
아 진짜 맛있는 생선이라고 했다 이거.
육고기 맛이야. 되게 쫀득쫀득해.
육고기야 근데.
아 그래 얘 육식해?
그럴걸? 내가 그걸로 지렁이로 잡았어.
음. 아 그래? 멀리 있지 않았네. 귀여워.
흠성성 흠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